야, 경아. 뭐해?
역시 유튜버.
제가 어제 스쿼트를 했던 모습인데.
뭐야? 너.
언니요?
너.
저요?
맛있겠다. 어?
이거 이거 이런 거 이거 하나 먹을까? 스콘 플레이트?
어, 나 먹을래. 이거 먹자. 스콘플레이크. 감성적이 되게 예뻐. 와. 스콘을 너무 오랜만에 먹네. 이거 봐라. 어, 이거 봐라. Oh my god.
어, 우리 셋이 찍을까?
좋아요. <laughs> 왜 갑자기 <laughs> 왜 삐멍적해요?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좋아 좋아. 안 좋아? 좋아. 잘 나오고 있네. 어, 손가락 안 나와요. 좀 밑으로 해야 돼. 어, 맞아요. <laughs> 조금 몇 발자국 움직였어.
이거 너무 예뻐, 이 색깔.
이거 가져가고 싶어요.
응.
이 색깔도 약간 <laughs> 역시 찰떡이다.
이 뭔가 깔맞춤이다.
찰떡이다.
다 먹었다. <laughs> 이거 너 뭐야? 그린 거야? 산 거야? 그린 거를?
난 산 거야, 산 거야. 왜 이래?
초점을 잡아본다.
초점을 잡아본다.
를 잘 입어요. 이렇게 삥꾸삥꾸.
그냥 핑크색이 기침을 이렇게 막고 하세요.
삥꾸삥꾸. 우리 우리 감독 저기요, 코로나 바이러스 모르세요?
네, 죄송합니다.
어르신님 이렇게 알겠죠?
저기요.
한 번 기침했는데.
죄송합니다.
우리 감 여기 잔머리가 많고요. 여기도 잔머리가 굉장히, 여기 잔디가 나고 있는데요.
무성한 잔디들.
잔디가
네, 항상 잔디가 또
예. 응.
여기 굉장히 지금 화가
끊이지 않게 저희가 잔디가 관리해 잔디로 관리해주고 있거든요.
단단히 화가 났어요 지금.
화나가 났어요 또 심지어.
아메리카노 원샷이요?
아침에 여러분 큰 것이 나오지 않는다면 아침에 아메리카노를 벌컥벌컥 벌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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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셔보세요.
오.
직방이에요.
네. 나도 같이 찍. 레고 레고. 가세요, 가세요. 아, 사람들이 많다.
여긴 어디? 난 누구?
나는 누구? 아, 네가 인도할 거야? 그래.
아, 우리 저 곰돌이 앞에서 한번 찍자.
어, 그래. <laughs> 오케이.
오케이.
똑같아? 닮아서 똑같아.
하나, 둘, 셋.